보스의 물건을 잃어버린 게 너구나. <laughs> 하, 보스가 날 보냈어. 널 잘 부탁한다던데. <laughs> 어? 하고 싶은 말이라도? <laughs> 잘 생각하고 말해. 분위기를 흐리는 말은 듣고 싶지 않거든.
물건을 도둑 맞았어. 매번 다른 길로 갔는데도 아니, 어떻게든 쫓아오더라니까.
<laughs> 그 말은 그쪽에 내가 갈 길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거야?
그건 글쎄, 설마 진짜 귀신인가?
귀신? <laughs> 어떤 귀신? 자세히 들려줄래?
너무 빨라서 보이지 않았어. 빨간색. 아, 그래, 빨간색이었어. 어둠 속에서 갑자기 나타나 녀석의 타깃이 되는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
허, 계속 거짓말하면 내가 보스 대신 널 처리할 거야.
아니야, 거짓말이 아니라고. 내일 마지막으로 물건을 실을 거야. 그때 되면 내가 꿀꺽한 건지는 알고 있으면 되겠네.
내일 한 차례 더 있었구나.
어?
<laughs>
내가
안녕. 지금까지 몇 번을 만났는데 날 못 알아봐? 정말 너무해. 이런 쓸모없는 눈 따윈 이참에. 아, 농담이야. 아직 내가 들려줘야 할 말이 많아.